이렇게 pre-wash를 마무리하고 나서 두 번째는 요 리셋. 세차 환자분들은 사실 개 좋아하는 케미컬이잖아요, 리셋. 요 제품은 최대 희석비 일 대 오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뭐 그 희석비가 좋진 않아요. 근데 이게 세정력이 그렇게 좋다 하더라고요. 요거를 희석해가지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뭐 그냥 아무것도 냄새도 안 나요. 얼마나 나야겠죠? 요 정도 넣으면 되겠죠? 네. 그리고 아까 그 고압수로 이거 거품 내셔도 되는데 요렇게 요거를 넣었다 뺐다. 아, 그리고 얘는 심폐소생술기가 있어요. 여기 안에 이 심폐소생술기가 있거든요.
오,
일어나세요 환자님. 씨피알 씨피알 백줄 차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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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게 거품이 조금 올라옵니다. 그리고 요거를 넣었다 뺐다 이렇게 넣어도 돼요.
풍성하네요.
하, 우와.
좋네.
옆에 그 sidewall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만 있어도 사실 이렇게 거품 납니다.
오,
하.
좋네. 와, 세준이 좋다.
우와, 차가 검은색이었네.
묵은 때 바로 나와버리네.
윤활력 되게 좋다 이거.
그니까 이러니까 좋다 하나 보다.
리셋 사, 사야겠다 이거. 야, 이거 와 좋다. 이 차량이 좀 되게 세차하기, 제가 세차를 좀 요즘 안 했었는데 세차하기 편한 게 사다리가 필요가 없어요. 제가 키가 한 백팔십 조금 못 되는 백칠십오 정도 되거든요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버킷 세차 하실 때는 그 그릿가드로 항상 헹궈주세요. pre-wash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검정색 물이 엄청 많이 떨어집니다. 그 티엠아이라고 자꾸 빨리 하라고.
가져가, 가져가.
이렇게 하부 좀 이렇게 닦아줬으면 또 한번 빨아줘야지. 그리고 제가 그 허리 아프신 분들 또 티엠아이 하나 드리겠습니다. 이 문 손잡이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앉아. 이렇게. 아시겠죠? 힘드니까 이렇게 또 앉아.
아니, 돌리를 달아놓고 왜 안 끌고 다니고 왔다 갔다 해요?
예? 예? 아, 죄송.
저, 저 끌고 다니면 되잖아요.
아이고, 그러네요. 드라잉도 안 도와주실 거예요?
번쩍번쩍하네요. 얼른 해요, 빨리.
드라잉 안 도와주세요?
아, 이거 이렇게 훔쳐요, 그냥.
알겠습니다.
훔쳐도 되겠구만.
빨리 드라잉하고 다음 것도 있어요. 어, 그 전에 뱅가드 반반 올렸었는데 사실 올리고 나서 경화시킨 다음에 뭐 알칼리를 안 쓴 상태에서 물은 안 뿌려봤지만 알칼리가 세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습니다. 그냥 딱 만 원에서 이만 원짜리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, 그래요. 그냥 여기는 다 깨졌네. 여기 다 깨졌네. 여기는 이게 비딩이냐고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뱅가드 또 좋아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. <laughs>